안녕하세요, 짱뚱어입니다. 오늘은 오월 삼일 토요일입니다. 예, 토요일인데 우리 형수님 텃밭에 제가 이렇게 좀 주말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왔는데요. 어, 이렇게 왔는데 이 형수님이 토마토를 네 그루를 심어놨어요. 한 그루, 두 그루, 세 그루, 네 그루, 이렇게 네 그루를 심어놨는데, 에, 지금 한, 한 달쯤 됐어요. 한 달. 한 달쯤 됐는데, 에, 지금쯤 해가지고, 어, 토마토 관리를 살짝 해주시면은 토마토가 초기에 성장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오늘, 에, 토마토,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토마토 저는 이렇게 순을 친다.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, 이 지금 첫 번째 토마토가 좀 열렸잖아요. 예, 토마토 열렸습니다. 첫 번째 토마토는 뭐 잘라주는 게 좋다. 근데 약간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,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, 첫 번째 토마토는 잘라주는 게, 예, 토마토가 성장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요 잎 있잖아요. 잎, 잎, 잎 요거 잘라줍니다. 요것도 잘라줍니다. 요것도 잘라줍니다. 요것도 잘라주고, 요것도 잘라주고, 요것도 잘라줍니다. 밑에 하부에, 하부에 지금 첫 번째 토마토가 열리고, 이 지금 상부에 올라가, 상부에 올라가면, 이 상부에 올라가면 여기에 지금 두 번째 토마토가 지금 꽃이 펴가 있잖아요. 어, 이제 이놈부터는, 이놈부터는 켜가지고 이제 우리가 먹을 거니까, 어, 이놈, 어, 이놈부터는 우리가 켜가 먹을 거니까, 이놈 하부에, 하부에 밑에 순, 이 순하고 상부에 이 순을 놔두고, 저는 하부에 순을 한 개 더 놔두겠습니다. 일단 위로 크는 게 광합성을 좀 더 해야 되니까, 이놈하고 이놈까지는, 어, 놔두고, 어, 며칠 있다가, 아, 상부에서 순이 또 다시 올라오면, 올라오면은 치기로 하고, 이놈 선까지, 이 순까지 쳐버립니다. 쳐버리고, 요거 지금 하부에 제일 먼저 달려있던 토마토, 잘라버립니다. 아, 그러면, 그러면 토마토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. 에, 심은 지 지금 한 달 정도 됐기 때문에, 에, 뿌리 활착은 충분히 됐다고 보고요. 충분히 했다고, 어, 됐다고 보고, 첫 번째 토마토, 첫 번째 토마토의 하부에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남겨놓고, 어, 세 개를 남겨놓고 나머지 하부로는 다 잘랐습니다. 어, 이놈도, 이놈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놈도, 어, 이놈도 지금 이리, 이것도 보면은, 어, 이놈도 지금 여기, 여기 지금 토마토가, 토마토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토마토 열려 있고, 이, 이 상부에, 상부에 보면 지금 토마토가 이렇게 열려 있거든요. 이렇게 열려 있고, 여기에서, 어, 토마토가 열려 있는 가지 하부로 하나, 둘, 세 개 남겨놓고, 어, 나머지는 다 절단해 버릴 겁니다. 이거 잘라버리고, 이거 잘라버리고, 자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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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고. 이 토마토, 제일 맨 처음 열렸던 토마토 이거 잘라버립니다. 그 밑에 위에 거 잘라버립니다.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토마토가 깔끔합니다. 네, 깔끔하고 위로 성장할 수 있는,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잎들이 그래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이제, 이제 요거, 요것도 마찬가지. 어, 이놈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놈도, 어, 이 하비, 하비 잎, 하비 이놈 잘라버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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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고, 요 지금 첫 번째, 첫 번째 토마토 좀 잘라버리고, 여기 하부에 잎 잘라버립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잘라버리면 지금 깔끔합니다. 뭐 여기도 마찬가지. 지금 네 그루인데요. 네 그루인데 여기도 마찬가지. 잎 잘라버립니다. 또 잎 잘라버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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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잎 잘라버리고, 이 토마토 잘라버립니다. 첫 번째 열려. 자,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. 자, 이래 가지고, 어, 계속 토마토를 키우시다가, 키우, 토마토를 키우시다가, 이제, 이 토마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밑에 하부에 세 개를 남겨놨습니다. 세 개. 한 개, 이 보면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남겨놓고 토마토가 이제 달렸잖아요. 어, 올라가면서는, 올라간, 올라가면서는 그 토마토가 열려있는 상하방으로 두 개만 남겨놓고, 어, 나머지는 다 자르시면 돼요. 어, 그럼 두 잎 가지고 충분히 토마토가 열리는데, 광합성 하는데, 예, 큰 지장은 없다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, 예, 토마토 밭이, 예, 토마토가 아까보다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. 자, 이러면, 예, 하부에서 뭐 탄저균이라든가 뭐 이런 병균들이, 예, 이파리를 제거해 줌으로써, 어, 제거해 줌으로써, 예, 그런 병균들이 좀 덜 온다고 합니다. 어, 제거가 잘 깔끔하게 됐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순치기와, 어, 곁순 제거, 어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